근데 시려. 시리고 까끌거려. 맞습니까? 까끌거리고 그 다음에 눈을 조금만 떠도 이 부셔가지고 눈이 많이 뭐예요? 부셔요. 이런 것들이 쌓이고 쌓이고 해가지고 세월이 흘러가서 녹내장이 되는 것이고 백내장이 되는 것이고 황반변색이 되는 거예요. 다시 한번, 젊었을 때부터 녹내장, 백내장, 황반변색이 오는 것이 아니고 이런 현상, 시리고 까끌거리고 눈이 부시고 하는 현상들이 오랫동안 쌓이고 쌓이고 해가지고 50이 되고 60이 되고 70이 되고 80이 되면서 녹내장, 백내장, 황반변색 같은 것들이 옵니다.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그러면 시렸을 때 바로 없애버려야 돼. 그리고 까끌거리고 눈이 부셨을 때 바로 없애버려야 돼. 그 바로 없애는 자리가 어딥니까? 갑상선 자리야. 바로 눈이 시리고 까끌거리고 눈이 부신 현상 바로 잡을 수 있는 자리가 갑상선 자리입니다. 갑상선 자리 기억나십니까?
네.
갑상선만 하시면 안 돼. 그 다음에 뭐 하셔야 된다고요? 태충 해줘야지, 태충. 자, 태충은 간과 관계되는 장기이기 때문에 태충을 바로 해주셔야 돼. 이해 가셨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세 번째 발가락 밑에다가 동그란 거를 세 개 정도 딱 붙이세요. 다시 몇 번째, 몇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발가락 밑에다가 동그란 거를 세 개 정도를 딱 이렇게 붙이시면 됩니다. 이해 가셨죠? 그 다음에 나는 눈이 더 좋아지게 하고 싶어. 나는 정말로 저놈의 텔레비전 영화를 보고 있는데 자막이 안 보이고 안 보이고 이러고 있단 말이야. 이렇게 안 하고 똑바로 보고 싶어. 그러면은 네모난 파동칩을 여기다가 두 번째, 세 번째 발가락에 딱 감아보세요. 통째로 감아보세요. 그러면요, 그렇게 흐릿하고 보이지 않는 자막이 선명하게 쫙 보이기 시작해. 안경 벗고도. 그걸 자꾸 하셔야 돼.
안 돼요.
아, 눈에서 눈물이 나고 눈이 침침하고 안 보이고, 네.
예, 예.
그게 얼마나 되신 거예요?
오래됐어요.
얼마나?
한 15년.
15년. 지금 왼쪽 눈은 아예 안 보이시는 거예요?
예, 이건 전혀 안 빼고, 이 눈 한쪽 가지고 봐요.
한쪽 가지고.
예,
자, 이 아버님은 지금 왼쪽 눈은 아예 눈꺼풀이 덮어버렸죠?
예.
자, 그래서 왼쪽 눈은 아예 안 보이시는 거야. 실명. 자, 그리고 지금 현재 남아있는 오른쪽 눈도 자꾸 안 보여가는 거야. 그러니까 불편하시니까는 계속 여기서 자기를 본인을 해달라는 거야. 어이구, 아버님 눈이 떠졌네. <laughs> 지금 보이시나요? 아까 이게 다 내려와가지고 안 떠졌잖아. 지금 떠졌죠? 더 뜨게 해버릴까? 다 뜨게? 그러면 심봉사 열받는데?
근데 많이 붙이는 게 안 좋아. 왜냐하면 돈이 올라가잖아. 아, 돈이 올라가도 괜찮아?
자, 아버님, 앞을 좀 보세요. <laughs> 앞을 좀 봐보세요. 보이십니까?
눈이 더 떠졌어. 아까 눈이 조금 떠졌어.
앞을 잘 보이세요?
예.
이제 환하게 잘 보이시죠? 네. 더 잘 보게 해드릴까요? 알겠습니다.
아유,
<laughs> 아프시죠? 자, 양말 줘보세요. 자, 앞을 한번 봐보세요. 앞을 한번 쭉 봐보세요, 앞에.
와, 많이 떠졌어, 아버님.
가만 계세요, 가만 계세요. 한번 뛰어보세요. 허리도 많이 펴졌을 거예요.
뛰어보세요.
<laughs> 박수 한번 크게 주세요. 박수 한번 크게. 자, 아버님 앉으셔가지고 앞을 좀 봐보세요.
예.
자, 좀 보이십니까?
예, 좀 돼요.
자, 좀 보이시죠? 자, 차렷.